안녕하세요. 하나금융투자 코스닥 벤처팀입니다. 아, 저희 스몰톡톡 코스닥 클래스라는 토크 제목으로 앞으로 그 유튜브 시청자분들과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막장 토크라고 저희가 제목을 했는데, 이차전지에 대해서 좀 더 최근의 상황과 곁들여서 이차전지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될까 조금은 고민을 해봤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드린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그 팀장을 맡고 있는 이정기입니다. 저희 연구원들 소개하시죠.
네, 김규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주원입니다.
네, 저희 뭐 질문 몇 가지 준비했죠? 질문 먼저 말씀 주세요.
예, 먼저 첫 번째 질문은 그 하나금융투자 코스닥 벤처팀에서 그 이차전지 업종들을 계속 추천을 했는데, 어, 현재 지금 상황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연말부터 여러 가지 그 topic sector나 테마들이 있었는데 이차전지가 저희 가장 좋은, 뭐 높은 토픽 중에 하나였었죠. 지금 상황 굉장히 안 좋죠. 유가 급락하고요. 코로나 이슈 때문에 생산 차질도 많이 빚었고요. 단기적인 미래 상황도 안 좋습니다. 유가 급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유가 급락은 단기적으로 끝날 여지가 있기 때문에, 더불어서 그동안 이차전지 전기차 제조 메이커들이 그동안 투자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유가 급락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을 많이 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 회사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러시아, 사우디 그리고 미국의 싸움에 의한 유가 급락은 크게 지금 뭐 불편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다만 불편한 거는 코로나십구가 계속 지속되어서, 우리나라는 잦아들었죠. 근데 코로나십구가 계속 지속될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 입국 금지 또는 뭐 물건들 수출 금지 이런 것들이 생산 차질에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규상 연구원도 뭐 답변 혹시 준비한 거 있으신가요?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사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유럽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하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사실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전기차 시장이 크는 이유가 제일 큰 거는 탄소 배출 규제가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탄소 배출 규제를 지키기 위해서 어차피 친환경차로 갈아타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 유가 급락에 따른 그 상관관계는 조금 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사실 중요한 거는 지금 유럽이 퍼지고 있잖아요. 저 코로나십구가요.
네.
코로나십구에 따른 유럽 이차전지 생산업체들의 생산 차질 또는 어떤 저 경기 그 침체에 따른 문제들, 이런 것들을 이차전지에 문제, 문제되지 않을까요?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역시 그 팀장님 말씀대로 피할 수, 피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는.
뭐 얼마, 삼 개월일지 육 개월일지 모르겠지만 두, 최소한 두세 달은 저희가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언제 저희가 다시 또 이렇게 정상화돼서 좀, 어, 네, 그런 시기가 다시 올지 좀 의견이 궁금합니다.
이차전지 사야 되는 시기요. 네, 계속 뭐 지속됐던 이야기인데 최소한 두세 달. 왜냐하면 유럽이 지금 창궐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안주원 연구원은.
저도 어, 팀장님 의견에 동의를 하고요. 이게 뭐
너무 내 의견에 동의하지 마시고 본인 의견도 좀 말씀 주세요.
사실
그러니까 유럽 쪽 계속 상고를 하면 문제되지 않나요?
뭐 단기간에는 사실 문제가 될 텐데 그 유럽에서 일단 그 탄소 배출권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는 흐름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전기차 뭐 어, 좋게 가는 트렌드는 뭐 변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나 당연한 말이긴 한데 중장기적으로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잘 될 것 같고 유럽이 좋기 때문에, 또한 뭐 유럽이 워낙 많이 투자를 많이 지금 이차전지를 하려고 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다만 유럽이 코로나십구가 지금 이제 시작, 이탈리아 시작이고 어디 프랑스 시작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게 좀 문제이긴 합니다. 정말 결론적으로는 조금 당연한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이 어려운 시기 참으셨다가 아, 이제부터 투자를 뭔가 좀 해봐야겠다 하면은 이차전지 살까 뭘 살까 고민된다면 그때 이차전지 사시라는 말씀인 거고요. 어, 계속 좀 추가적으로 좀 더 저희는 좀 보수적으로 지수상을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은 주식보다는 좀 다른 쪽 뭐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으셨다가 적기를 찾으셔야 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저희가 장비랑 소재 회사들 두 개 중에 뭘 골라야 될까 항상 고민을 하는데, 싼 장비를 사야 될까? 그래도 곧 죽어도 나는 고고 뭐 주마가편 나는 가는 말에 한번 타봐야겠다. 소재주를 사야 될까? 고민을 항상 합니다. 어떤 걸 사야 되나요?
음, 고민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저희는 장비 업체들을 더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어, 이차전지 업체들이 대규모 증설을 할 경우에는 항상 그 장비 업체들의 대규모 발주가 이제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어, 장비 업체들의 그 수주잔고 증가가 상당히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아까 그 이장재 팀장님이 그 언급을 하셨듯이 지금 소재 업체들의 valuation 부담이 상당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어, valuation 부담이 적은 그 장비주 업체에 대한 투자가 더 적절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소재 회사들이 이 국면에서 반토막이 나서 주가가요, 멀티플이 장비주 여덟 배, 소재주 열다섯 배면 그때 뭘 사야 되나요?
그래도 장비 업체를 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일단 소재 업체들은 그 장비주 대비해서 경쟁이 상당히 좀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재 업체들은 단순히 이제 뭐 valuation이 그 싸다라는 접근보다는 이제 경쟁 강도도 같이 확인해 줄 필요가 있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국내 장비 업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글로벌 업체를 대비해서 상당히 기술력도 좋고 그다음에 그 경쟁이 덜 치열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같이 valuation이 내려왔다라고 하더라도 장비주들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장비 회사들의 글로벌 경쟁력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로 멀티플이 여전히 너무 낮다. 전 사실 한 가지 더 첨언할 말이 더 있는데, 반도체 장비 회사들은 씨알에 대한 여지가 있거든요. 뭐 S사, A사 이런 큰 회사들, 뭐 이런 회사들이 계속 단가 인하를 압박하지 않습니까? 이차전지 장비 회사들한테는 씨알에 대한 이슈가 지금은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성장 국면이고 물건을 대기가 바쁜 거죠. 지금 뭐 막 투자를 빨리 해야 되는데 물건 왜 안 갖고 와 이런 시기 때문에 씨알에 대한 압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 또 장비 회사들, 이차전지 장비 회사들은 반도체 장비 회사들처럼 여덟 배, 열 배, 열두 배 말고 스무 배 받아야 되는 생각, 아까 말씀하신 이유와 더불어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중요한 건 저희는 뭐 종목 발굴해갖고 추천드리고 좋은 수익 내드리는 게 저희 팀의 핵심 존재 이유니까요.
두 분이 한, 한 가지씩 간단하게 어떤 기업들 정말 혹시라도 좀 조정을 받으면은 이 기업은 꼭 사세요 하는 기업들 한, 한두 가지씩만 말씀 간단하게 이유랑 같이 말씀 주시겠습니까? 누가 먼저 우리 안주원 프로께서 먼저 예, 말씀 주시죠.
일단 장비 업체들을 볼 때 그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가 수주 잔고입니다. 어, 이 장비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그 받은 수주를 가지고 보통 최소 육 개월, 그 다음에 이제 길게는 일 년, 요렇게 리드 타임을 가지고 장비를 이제 인도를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현재 쌓여있는 수주 잔고를 기반으로 이제 향후 실적 예측이 이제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피엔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이유는 첫 번째 피엔티가 작년 말 수주 잔고가 오천억 원 정도 이제 쌓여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 롤투롤 장비 일 위를 하는 업체인데 이 오천억 원이라는 수주 잔고는 사실 굉장히 큰 규모이거든요. 그래서 이 쌓여있는 오천억이라는 수주 잔고가 뭐 올해 이제 백 퍼센트 다 이제 인도가 된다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은 올해 매출 성장률이나 그 다음에 이익 증가율이 굉장히 좀 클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더불어서 수주잔고 증가와 함께 지금 국내 이제 전기차, 특히 이제 뭐 유럽도 전기차 시장이 워낙 이제 커가고 있다 보니까 그 음극재의 핵심 소재인 동박 시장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피엔티가 국내에서 이 동박 장비를 가장 크게 만들고 그 다음에 잘 만들기 때문에 그 장비에 대한 기술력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수장고 플러스 이제 장비에 대한 기술력 때문에 피엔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사 분기 실적이 좀 안 나오고 빠졌죠. 사 분기 실적 안 나온 거는 매출액은 잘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좀 안 나왔거든요. 그건 일회성 이슈인 거죠.
네, 일회성 이슈이고요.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매출 채권 관련된 대손충당금 그 관련 비용이 한 백이십억 정도가 발생을 하면서 영업 적자가 크게 났습니다. 사실 근데 저는 이 부분을 되려 좋게 보는 게, 어, 지난해를 기점으로 매출 채권 관련된 리스크는 모두 해소를 하고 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되려 좀 재무구조가 좀 깨끗해졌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규상 우리 박사님은 이차전지 박사님이시죠. 예. 어떤 기업 그 혹시 추천 기업 있으신가요?
네, 저는 어, 코윈테크를 추천드립니다. 어, 코윈테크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 내에서 어, 자동화 설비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중요한 거는 이 회사가 좀 주요 국내 이제 고객사들 다 확보를 하고 있고, 어, 작년에는 사실 좀 국내 회사들이 투자가 좀 지연이 되면서 매출이 조금 이제 성장의 기대치에 못 미쳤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차 전지 지금 회사들이 삼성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지금 중대형 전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는 올해 좀 어, 국내 쪽에서 매출이 많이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 회사가 이제 워낙 이 자동화 설비 쪽에서는 굉장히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서 지금 유럽 진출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삼월 내에 지금 그 결과가 나올 걸로 보고 있는데, 유럽이 지금 올해 좀 기대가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진출할 수 있는 회사를 보는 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코윈테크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차전지 자동화 설비 장비 회사인 코윈테크 추천을 주셨네요. 뭐 multiple이 굉장히 싸죠.
네, 맞습니다.
multiple도 굉장히 싸고 말씀하신 대로 유럽에 그 큰 이차전지 장비업체로부터 뭐 그런 쪽에 수주가 나온다면은 또 어마어마한 뭐 또 주가 상승이라든지 실적 그 개선이 예상이 되는 회사죠.
네, 맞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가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이차전지 회사에 대해 최근에 좀 점검을 좀 해봤습니다. 저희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뭐 유튜브 저희 홈페이지에 질문 올려주셔도 감사하고요. 생생하고 조금 더 빠른 소식을 중소형주 및 코스닥 회사에 대해서 그 전해드리고자 계속 좋은 내용 컨텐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삼 일 뒤에 저희가 또 촬영이 있죠. 이, 삼 일 뒤에 뵙겠습니다. 그때는 제발 코스피, 코스닥, 유럽, 에브리바디 지수가 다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사 정중하게 끝냅시다. 네, 감사합니다.
네.